황사영 백서는 순조 1년인 1801년 천주교에 대한 최초의 대대적 박해인 신유박해가 일어나자 제천에 있는 배론의 굴에 몸을 숨겨 중국 북경에 있는 프랑스인 주교에게 편지를 보내는데, 중국 황제의 권위로 조선을 눌러 선교와 신앙의 자유를 얻거나 조선을 중국에 합방시켜 만주족의 근거지로 삼아 중국과 같은 수준의 선교의 기회를 얻거나 서구의 병력으로 약하기 끝이 없는 조선을 굴복시키자는 내용입니다. 결국 검문으로 발각되면서 거열형을 당해 죽었습니다. 하얀 명유천에 썼기 때문에 백서라고 하는데 깨알같이 작은 13,312자나 되는 방대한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고 현재 백서 원본은 로마 교황청에 있습니다. 정순왕후는 천주교를 남인 및 시파 계열에 대한 정치적 공세를 하려 했지만 황사영 백서 사건으로 일이 커지게 됐습니다. 죽은 사람이 100명, 유배 및 삭탈관직이 300명에 달하는 대형 참사가 벌어지게 되자 결국 정순왕후는 12월 22일 더 이상의 수사는 하지 말라는 지시를 내리게 됩니다. 이후 천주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국가를 전복하려는 반체제 세력으로 낙인이 찍혔고 이후 반천주교적인 분위기에 편승하여 천주교와 서양학문을 모두 배척하게 되었습니다.